일본이 한국 때문에 패닉에 빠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는 한국 야구의 디엔에이가 세계 최고 수준의 리그에서 어떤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 순간이에요. 특히 최근 다저스 훈련장에서 벌어진 사건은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쇼헤이 오타니라는 인물을 여러분도 잘 아실 텐데요. 일본이 자랑하는 절대적 스타이자 칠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 계약금으로 화제가 된 선수죠. 그런데 이 오타니가 한국의 김혜성 선수에게 큰 소리를 지르며 분노를 표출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진짜 속내를 들여다보면 여러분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사실 이 모든 일의 시작은 김혜성이라는 선수가 보여준 프로 정신과 헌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발목 부상으로 삼 경기나 결장했던 김혜성이 훈련장에 복귀했을 때 그는 여전히 완벽하지 않은 컨디션임에도 불구하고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거든요. 이런 모습을 지켜본 오타니가 결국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터뜨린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를 방해하지 마라라는 오타니의 외침은 언뜻 들으면 비난처럼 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오타니는 김혜성이 부상을 무릅쓰고 무리하는 모습에 걱정이 되어 그런 말을 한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김혜성의 대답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쉬고 싶지 않습니다. 거의 다 회복했고 팀을 위해 조금이라도 기여하고 싶어요. 부담이 되고 싶지 않거든요. 이 한마디에 훈련장 전체가 숙연해졌다고 합니다. 오타니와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동시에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글썽였다는 후문이에요. 과연 어떤 마음가짐이길래 일본 최고의 스타와 메이저리그 명장이 그토록 감동받았을까요? 여러분, 이건 단순한 감동 스토리가 아닙니다. 이는 한국 야구 철학의 핵심을 보여주는 사례예요. 서구의 개인주의 문화와 일본의 집단주의가 지배적인 메이저리그에서 한국 선수들이 보여주는 독특한 팀워크와 희생정신은 정말 특별한 것이거든요. 김혜성이라는 선수를 자세히 분석해보면 더욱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납니다. 그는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선수가 아니라 팀 전체의 화학작용을 끌어올리는 촉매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다저스 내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김혜성이 합류한 이후 팀 분위기가 확연히 달라졌다고 하는데요. 특히 주목할 점은 김혜성의 야구 아이큐입니다. 한국 야구 특유의 상황 판단력과 순발력은 메이저리그에서도 독보적인 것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단순히 신체 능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게임을 읽는 능력이 탁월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감독을 하면서 수많은 재능 있는 선수를 봐왔지만 김혜성처럼 마음과 능력을 모두 갖춘 선수는 드물다. 그는 나에게 스스로를 돌아보게 했다. 이런 평가는 결코 가볍게 나온 것이 아닙니다. 로버츠 감독은 이십 년 넘게 메이저리그에서 선수와 코치, 감독으로 활동하며 수많은 스타들을 지켜본 베테랑이거든요. 그런 그가 김혜성에 대해 이토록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 의미가 큽니다. 더 놀라운 것은 김혜성의 영향력이 동료 선수들에게까지 미치고 있다는 점이에요.
오타니 같은 슈퍼스타조차 김혜성의 프로 정신에 자극받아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었다는 것은 한국 야구의 저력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하지만 김혜성만이 아닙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활약하고 있는 이정후 선수의 모습도 정말 인상적이에요. 최근 이틀 연속 삼 출루라는 기록을 세우며 팀의 극적인 승리를 이끌어낸 것도 그렇고, 더 중요한 것은 그의 플레이 스타일이 미국 야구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정후의 별명이 바람의 손자라는 것도 흥미로운데요. 이는 단순히 빠른 발 때문만이 아니라 그의 플레이 방식이 마치 바람처럼 예측 불가능하고 상황을 순식간에 바꿔놓는 능력 때문이에요. 특히 유월 칠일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활약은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연장 십 회 말 사 대 사 동점 상황에서 이정후가 만들어낸 결정적 진루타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어요. 이는 한국 야구 특유의 클러치 상황에서의 집중력과 상황 판단 능력이 만들어낸 필연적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이정후의 타격 폼을 자세히 관찰해보셨나요? 그의 스윙에는 한국 야구의 정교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서구 선수들의 파워 위주 스윙과는 확연히 다른 컨택과 정확성을 중시하는 한국식 타격 기법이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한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거죠. 더욱 흥미로운 것은 이정후가 보여주는 적응력입니다. 시즌 타율이 영 점 이칠육에서 영 점 이칠칠로 상승했다는 것은 숫자상으로는 미미해 보일 수 있지만 메이저리그에서는 이런 꾸준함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특히 아시아 선수들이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 이정후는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정후의 주루 플레이도 정말 볼거리입니다. 비록 견제에 아웃되는 아쉬움도 있었지만 그의 도루 시도 자체가 상대 투수와 포수에게 주는 압박감은 대단한 것이거든요. 한국 야구 특유의 기동력 야구가 메이저리그에서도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것이죠. 수비에서도 이정후는 특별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중견수로서 그가 보여주는 판단력과 송구 능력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수비력 향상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비록 가끔 실책이 있기도 하지만 이는 적극적인 플레이의 결과이고 전체적으로는 팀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한국 선수들의 활약이 단순히 개인적 성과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을 아셔야 해요. 이들의 존재는 메이저리그 전체의 경기 양상을 바꿔놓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김혜성이 다저스에서 보여주는 유틸리티 플레이어로서의 역할은 현대 야구의 트렌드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여러 포지션을 소화하면서도 각 포지션에서 팀에 필요한 역할을 정확히 해내는 능력은 정말 귀한 재능이에요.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선수들의 존재가 한국 야구 전체의 위상을 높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한국 리그를 주목하는 시선이 달라졌고 한국 선수들에 대한 평가도 확연히 달라지고 있어요. 실제로 메이저리그 구단들 사이에서는 한국 선수들의 멘탈과 프로의식에 대한 평가가 매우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기술적 능력뿐만 아니라 팀에 대한 헌신과 승부욕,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정신력이 높이 평가받고 있는 거죠.
이는 한국 야구 시스템 전체의 우수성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해요. 고등학교부터 대학, 프로까지 이어지는 체계적인 훈련 시스템과 정신적 교육이 만들어낸 결과물이 바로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한국 선수들인 거거든요. 특히 주목할 점은 한국 선수들이 보여주는 팀워크 정신입니다. 개인의 성과보다 팀의 승리를 우선시하는 문화는 서구의 개인주의 문화와는 확연히 다른 것이에요. 이런 차이점이 오히려 메이저리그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김혜성과 이정후 두 선수의 활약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한국 야구의 특별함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는 수십 년간 축적된 한국 야구만의 노하우와 철학이 만들어낸 필연적 결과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이들의 영향력이 동료 외국인 선수들에게까지 미치고 있다는 점이에요. 오타니가 김혜성의 프로정신에 감동받은 것처럼 한국 선수들의 존재 자체가 팀 전체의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바꿔놓고 있는 겁니다. 이는 단순히 야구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인의 정신적 디엔에이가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 팀을 위한 희생정신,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자세는 한국인만이 가진 특별한 자질입니다. 메이저리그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코리안 스타일이라는 표현이 자주 사용되고 있다고 해요. 이는 한국 선수들이 보여주는 독특한 플레이 스타일과 정신력을 지칭하는 말로 이제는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거죠. 실제로 김혜성의 경우 부상에서 복귀한 첫 훈련에서부터 팀에 대한 강한 책임감을 보여줬잖아요. 팀을 위해 조금이라도 기여하고 싶다는 그의 말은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이었고, 이런 진정성이 오타니와 로버츠 감독까지 감동시킨 거예요. 이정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연장전에서 결정적인 순간에 만들어낸 진루타는 우연이 아니라 평소 그가 보여온 클러치 상황에서의 집중력이 만들어낸 결과였어요. 한국 선수들 특유의 큰 경기에서 더 강해지는 특성이 발휘된 것이죠. 이런 한국 선수들의 활약은 단순히 스포츠의 영역을 넘어서고 있어요. 이들은 한국의 문화와 정신을 세계에 알리는 문화 외교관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메이저리그라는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한국인의 우수성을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런 영향력이 야구계를 넘어 다른 스포츠 분야에까지 미치고 있다는 점이에요. 한국 선수들의 성공 사례가 다른 종목의 한국 선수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고 전 세계 스포츠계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특히 주목할 점은 한국 선수들이 보여주는 멘탈 관리 능력입니다. 압박이 심한 메이저리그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플레이를 펼치는 모습은 정말 대단한 것이에요. 이는 어린 시절부터 체계적으로 쌓아온 정신력 훈련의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김혜성이 부상 상황에서도 팀을 걱정하는 모습이나 이정후가 중요한 순간에 침착함을 유지하는 모습은 한국 스포츠 교육 시스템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사례들이에요. 단순히 기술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 성숙함까지 함께 기르는 한국식 교육의 힘인 거죠. 이런 맥락에서 볼 때 현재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한국 선수들은 단순한 개인이 아니라 한국 야구 전체를 대표하는 존재들이에요.
이들의 성공은 곧 한국 야구의 성공이고 더 나아가 한국 스포츠 전체의 발전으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앞으로 이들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단순히 개인적 성과를 넘어서 한국 야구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보여주는 모든 플레이 하나하나가 한국 야구의 미래를 밝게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특히 젊은 한국 선수들에게는 정말 큰 희망이 되고 있을 겁니다. 김혜성과 이정후의 성공을 보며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고 있을 테고, 이는 한국 야구 전체의 발전으로 이어질 거예요. 더욱 중요한 것은 이들의 존재가 한국 야구의 정체성을 확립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서구 야구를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만의 독특한 야구 철학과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변화는 이미 한국 프로야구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메이저리그에서 성공한 한국 선수들의 노하우가 국내로 역수입되면서 한국 야구 전체의 수준이 한 단계 더 올라가고 있는 거죠. 결국 김혜성과 이정후, 그리고 다른 메이저리그 한국 선수들의 활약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담이 아니라 이런 순간들이 쌓여가면서 한국 야구는 세계 야구사에 길이 남을 족적을 남기고 있는 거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